예, 안녕하세요. 아직 시간 안 됐는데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 국회의원 이용우라고 합니다. 수도권 매립지 대체부지 선정 관련 한화진 환경부 장관 발언을 규탄하고 정부 적극 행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 매립지 대체부지 삼 차 공모가 진행 중입니다. 관련해서 주무부처인 환경부 한화진 장관이 지난 이십팔 일 출입기자 기자간담회에서 대체 매립지 공모 부진에 대한 기자 질문에 폐기물 감축 노력으로 수도권 폐기물에 대한 안정적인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말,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삼 차 공모에 실패할 경우 현재 매립지를 계속 사용하겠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현재 수도권 매립지가 있는 인천 서구의 국회의원으로 한 장관의 발언을 규탄하며 대체부지 선정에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하는 입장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인천시 환경부, 서울시, 경기도 이른바 사자 합의체를 통해서 대체 매립지를 선정하고 현재 수도권 매립지를 폐쇄하는 것을 합의한 지 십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동안 환경부는 대체부지 선정을 위해 적극적인 조치 없이 관망만 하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체 매립지 삼 차 공모는 여전히 턱없이 낮은 지원 방안과 현실성 없는 공모 조건 등으로 공모에 나서는 지방자치단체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저 관성적으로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공모를 떠맡아 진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정부가 대체 매립지를 확보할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대체 매립지 선정 삼 차 공모 접수 기한이 이달 이십오 일까지입니다. 아직까지 공모 접수한 지방자치단체가 없다는 것에 책임 있는 환경부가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의 수도권 매립지를 계속 사용하겠다는 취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대체 매립지가 선정되지 않아도 수도권 폐기물 처리가 안정적으로 가능하다는 한화진 장관 발언에 인천 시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폐쇄 및 대체 매립지 조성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이기도 합니다. 환경부는 대체부지 선정에 뒷짐을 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인 태도로 나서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환경부는 공모 조건의 현실화, 대체부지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 방안 마련, 마련으로 책임지고 대체부지를 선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인천 서구에 위치하고 있는 수도권 매립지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운영되기 시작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삼십이 년이나 되는 시간 동안 인천 시민은 서울과 경기에서 발생되는 쓰레기까지 받아가며 악취로 고통받아왔습니다. 인천 시민의 빼앗긴 권리를 되찾기 위해 현 수도권 매립지는 반드시 폐쇄되어야 합니다. 현 수도권 매립지 폐쇄는 저의 총선 공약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주민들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이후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한 장관의 발언에 대해 인천 시민과 함께 사과할 것을 요구하고 수도권, 수도권 매립지 폐쇄 약속을 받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고맙습니다.